잘 겁니까? 귤군 잘 거예요? 응? 아, 귤군 안 자요.
안방에 불 꺼요, 자기야.
귤군 잘 거예요? 귤군 어딨지? 우리 귤군 찾아볼까요? 까꿍. 귤군 어디 갑니까? 자러 가요? 네, 이제 점심시간, 점심 먹고 오침 시간이 됐습니다. 잘 자요, 김귤. 빠이빠이. 아빠 안녕. 옳지, 잘 자. 앉아? 응. 자야지. 네 자리로 가. 옳지. 가서 자요. 안녕. 옳지. 빠이빠이.
기사야, 불 좀 꺼줘.